현승이 형이 해도 되는데. 아야.
쟤 이제 쏘면 안 돼. 정말이야. 끝났잖아.
골들은 좋았어.
도완이 형은 기분 좋아. 겹쳤잖아, 안효성.
뭐야, 쏜이야?
잘 쏜 거 두 개 먹다.
아, 저렇게 열렸는데 돌파해야지.
해, 직접 해. 너무 큰가? 와, 동훈이 형보다 더 크네.
나이스! 뭐야? 아, 준호 형 고령이다. 꼴찌라도 때렸어야지. 아, 컷 좀 들어가. 와이.
현수형 good!
나이스.
안 되지.
3대2.
저렇게 간다고? 아이고. 슈퍼 세이브 가나? 오이! 슈퍼 세이브 아니야?
도완이 형, 오른쪽으로 해요, 오른쪽으로. 왼쪽 말고. 야, 니 선영아 돌아줘야 돼, 커. 너 하나도 안 돌아, 이렇게. 너 여기에 박혀있어. 패스 줄 데가 없어, 안 돌면.
알아서 해.
좋은 말만 해.
돌다가 화장실도 갔다 와.
담배도 하나 피러 왔다고.
뭘 좀 돌아봐. 너 쓰리 됐어.
그래, 그렇게 돌으라고. 이렇게 돌으라는 거야.
어디 어디?
뭐지? 뭐지?
도완이 형 같아.
에이.
형이 도완이 형이잖아.
형이잖아, 도완이 형이잖아.
얘기해 빨리 도완이 형한테.
해야지.
귓속말로 해, 귓속말로.
귓속말로 해. 귓속말로 형.
안 들리니까 귓속말로 해.
좋은 말만 해, 좋은 말만.
아니면 전화하든지.
귓속말로 천천히 해. 카톡해 카톡.
<laughs> 잘하잖아, 근데.
좋은 말만 해, 좋은 말.
싸우지 말아요. 아, 싸우지 않아요. <laughs>
뛰어야지, 뛰어야지.
이거 준호 형 맞추려고 했던 것 같은데?
뛰어야지, 뛰어야지.
와, 유성이 좋다!
나이스!
으이, 못 찍었어, 못 찍었어.
아, 그래.
그래, 하던 거야, 하던 거. 3점 그만 쏘고 이제 아까 다 쐈잖아.
3점도 원래 하던 거야.
3점은 아까 다 쐈어. <laughs> 오늘 쏠 양 다 쐈어.
좋아, 존나
그만해, 이제.
어우, 꽃게.
그렇지, 하이에서 해줘야 돼, 하이에서.
하이에나? 받았다.
뛰어, 뛰어, 뛰어.
뛰어, 뛰어.
와.
폭주다, 폭주. 하던 거 하라고, 하던 거.
야, 준호 형 주기로 하겠잖아. 준호 형 줘.
하던 거 해. 안 하던 거 하려니까 그런 거 아니야. 어우, 잘 들었다. 에이?
2점이야, 2점.
미스콜이래.
미스콜, 미스콜.
그럴 수 있어. 아이고. 공이 뜨거워, 공이 뜨거워. 팔코 되나? 팔코 걸리나? 아, 안 걸렸어.
어, 뺏겼어.
가자, 3대1.
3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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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대.
깨, 꼭 깨, 꼭 깨. 잘 막았다.
어우.
어쩔 수 없대.
뭐지? <laughs>
이게 뭐야? 안 주지? 아, 뭐야? 아니야. Nothing이야. Nothing 맞아.
잘했어, 잘했어. 한 바퀴 더 돌아.
그걸 좋은 말이 아니잖아.
한 바퀴 더 돌아, 한 바퀴.
왜 없어? 왜 없어? 안 나오고.
없어, 없어. 오늘 한 50개 쏘고 가시겠는데, 저기? 50개 쏘고 가겠어, 오늘. 하나도 못 내지 않았네. <laughs>
아, 저렇게 열렸는데. 우와!
아, 끝까지 해야지. 박수 치고 앉아있네.
백코트! 아, 못 찍었다, 저거.
아, 찍어줘.
아, 한유성 잘 들어갔는데.
1대1 했는데, 잘하는 거.
한.
오!
그래.
그래, 잘 돌았어.
허리 잘 돌았어, 좋아.
하이 봐줘야 돼, 하이. 그렇지, 하이. 좁혀줘, 좁혀줘.
아우, 나. 어우.
뛰어야지, 준호 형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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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우와, 뭐야, 이거.
못 찍었어, 못 찍었어. 미안.
뭐지?
뭐?
요번 대회 도완이 형 밀면 되겠다.
왜 이렇게 빠르냐? 근데 진짜 왜 이렇게 빠르냐?
축구에서 그래.
<laughs> 존나 빠르네.
어이, 잘 먹었다. 오. 아, 연습 잘 배웠다. 빨리 하면 좋대.
어?
빨리 하면 좋대. 빨리 하지 마. 어휴.
오유.
어휴.
저기서 나타난다고?
앞에.
아, 이건 좀 막아봐. 아이. 비슷한데.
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 아니야, 아니야. 맞아, 맞아.
패스 아니었어? <laughs>
화장실 가려 했던 것 같은데. 이러면 수비 성공. 오이!
뭐지?